셀 값이 있대요. 우리한테 이제 셀 값이 있는데 그 셀에 들어있는 그 값이 100 이상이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특수 문자를 이제 표현할 거래요. 그리고 마이너스 100 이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특수 문자를 이제 표시를 하고 그 외에는 그 외의 값이 그냥 그대로 표시가 되게 하는 그런 이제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으로 이제 올바른 거 찾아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150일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죠. 그 이유는 우리의 100 이상이니까 이런 이제 특수 문자를 표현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150이라는 그 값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특수 문자가 표시가 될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100 이하면 지금처럼 이런 이제 특수 문자가 이제 표시가 되게 하래요. 그때 지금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100 이하의 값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들어있죠. 들어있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특수 문자가 이제 표시가 되게 하고 그 외에는 값이 그냥 그대로 표시가 되게 한대요. 그래서 그때 이제 0이라는 그 값이 들어있을 때 실제로 이렇게 이제 0이라는 값이 그대로 이제 출력이 되게, 그리고 마이너스 50이 있을 때 그 값이 그냥 그대로 표시가 되게 이렇게 이제 해라, 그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우리가 표현을 하고자 했을 때 그때 기본 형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양수, 음수, 0 텍스트하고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양수다, 음수다, 0일 때, 텍스트일 때 어떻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곳에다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쭉쭉쭉 이제 써주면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쓰는 거는 특별한 이제 우리가 조건을 우리가 따로 이제 작성하지 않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쓰는 거고, 내가 별도로 이제 조건을 집어넣어서 내가 이제 조건을 작성하겠다 그랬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요. 조건이 됐든 색 이름이 됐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우리가 대괄호로 묶어서 써주고, 이 조건에 만족할 때 어떻게 어떻게 표시해 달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형식을 그 뒤에다가 적어주면 되죠. 그리고 만약에 이런 색 이름과 조건을 또 지정할 게 또 있다. 그러면 그 뒤에 또 세미콜론으로 묶어서 지금처럼 색 이름, 조건, 형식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뒤에다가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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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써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100 이상이다, 마이너스 100 이하다, 이렇게 이제 조건이 따로 이제 작성이 됐기 때문에 양수, 음수, 0 텍스트 이 형식이 아니라 지금처럼 이런 형식으로 우리가 조건을 이제 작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동그라미 1, 2, 3, 4번 해봤을 때 지금 여기 보니까 셀의 값이 이제 100 이상이야. 그렇게 이제 조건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대괄호로 묶어줬죠. 이렇게 이제 100 이상일 때는 요 특수 문자를 이제 표시해 달라고 지금처럼 쌍따옴표를 묶어서 이렇게 이제 특수 문자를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게 끝난 거죠. 그리고 그 뒤에다가 이렇게 이제 세미콜론을 찍었어요. 세미콜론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건을 입력해 주면 되는데, 그때 이제 두 번째 조건이 우리 마이너스 100 이하야 그거죠.
그래서 그 뒤에다가 지금처럼 마이너스 100 이하야, 마이너스 100 이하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건을 이렇게 이제 대괄호를 묶어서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조건에 만족했을 때는 요 특수 문자를 이제 표시해 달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쌍따옴표를 묶어서 우리가 특수 문자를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줬어요. 근데 지금 우리 동그라미 1번하고 2번 같은 경우에는 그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 그 사이에다가 샵이다, 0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 100 이상일 때는 요 특수 문자를 이제 표시해라. 그리고 그 사이에다가 이제 0이 됐든 샵이 됐든 이런 것들을 써놓게 되면 이거는 뭐일 때 이렇게 표시하라는 거예요. 아무런 조건이 없죠. 그리고 그 뒤에다가 마이너스 100 이하다 그 조건이 나왔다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우리가 조건을 이제 작성하는 그 형식이 완전히 이제 틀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동그라미 3번이나 4번 이런 형식으로 이제 써줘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100 이상일 때는 지금처럼 이 특수 문자를 표시해라. 근데 실제로 이제 셀 값에 들어있는 그 값이 100 이상이라면 이 특수 문자를 표시해 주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그 뒤에 있는 이 조건을 이제 비교를 한다고요. 해서 그 셀에 들어있는 값이 마이너스 100 이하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고 마이너스 100 이하일 때 이렇게 이제 표시해 달라. 그리고 맨 뒤에다가 이제 샵이다 0이다 이렇게 이제 써놨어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조건과 이 두 번째 조건을 이제 만족을 못했을 때는 지금처럼 이 표시 형식에 맞게 이제 표시해 달라 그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는 이제 하나는 샵이 이제 표시가 됐고 또 하나는 이제 0이 표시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표시의 예를 봤을 때 실제 데이터 값이 0일 때도 0이라는 그 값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되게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면 그때 우리가 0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써주는 게 맞죠? 우리가 여기다가 맨 뒤에다가 샵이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실제 값이 0일 때 아무것도 이제 표현하지 않는다고요. 빈 공백이 나온다고요. 그래서 우리의 올바른 그 표시 형식이 우리 4번에 있습니다. 해서 실제 값이 0일 때도 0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맨 뒤에다가 지금처럼 0, 0이라고 이렇게 이제 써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시험 문제가 이제 나오는데 그때 우리가 이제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지정할 때 그때 이제 기본 형식은 양수, 음수, 0, 텍스트 이 순서더라. 근데 조건이 지금처럼 따로 있을 때는 우리가 조건을 대괄호로 대괄호로 묶어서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제 써주더라. 그리고 색깔 이름도 만약에 지정이 돼 있다면 그 색 이름도 우리는 전부 다 이제 대괄호를 묶어서 이렇게 이제 각각 이제 전부 다 작성을 해줘야 됩니다. 그때 이제 사용되는 우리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기호이죠. 그런 것도 이제 잘 기억해야 되고 이런 형식도 전부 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